자, 현재 시간 어, 오전 여덟 시 삼십오 분입니다. 어제 라이브 방송 때 보여줬던 그 장비예요. 자, 인쇄 품질 보고서 뽑아보겠습니다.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헤드에 노즐에 약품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그냥 세워놨어요. 하루가 지났습니다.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인쇄 품질 보고서입니다. 모든 액체는 수평에서 만납니다. 수평에서 만나요. 자, 보세요. 이렇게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보이시죠? 한 번 더 볼까요? 자, 이 헤드는 방송 시작 때 내가 막 보여드렸다시피 최악의, 최악의 상태의 기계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은요, 고압 스팀기와 고압 석션기는 X시리즈 헤드 수리에 필수입니다. 필수. 이 두 개의 장비만 있으면 수리 가능한 헤드는, 웬만한 헤드들은 수리가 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헤드가 아웃되지 않고 살아있는 헤드 중에 인쇄 품질로 문제가 있는 장비들의 대다수는 고압 스팀기와 고압 석션기로, 고압 석션기, 고압 스팀기 이 두 개만 있으면 수리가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지만 처음에 이 기계는 검정색이 거의, 거의 백지로 나오다시피 했던 장비였습니다. 그냥 단순히 고압 스팀기만으로 노즐, 노즐 있는 부분은 깨끗하게 세척이 되었어요. 하지만 잉크가 제대로 공급이 되지 않아 어, 출력이 나오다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빠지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비를 다시 뜯어서 고압 석션기로 석션을 하고 나서 이렇게 돌아봤어요. 그런데 잘 보세요. 중간에 이렇게 나오다가 이런 경우는 출, 어느 정도 이제 풀이미지 출력을 날리시다. 처음에는 고압 석션을 했기 때문에 세정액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백지로 나오는데 출력이 그 세정액으로 출력이 되는 거지. 투명하게 됐던 것들이 점점점 출력하면서 이렇게 색을 띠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나오다가 여기는 출력이 되진 않았지만 이 중간에 살짝 색을 띠죠. 이런 경우는요, 여러분, 출력, 얘는 헤드 수리가 된 겁니다. 얘가 백지가 아니라 살짝 색을 띠고 있죠. 이게 뭐냐, 여기에는 아직 약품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다 돌아온 거예요. 왜냐, 모든 액체는 수평에서 만납니다. 지평, 수, 수평에서 만나게 됐기 때문에 어제 강하게 압력을 가했는 헤드였기 때문에 그냥 단지 세워놓기만 했는데 아침에 딱 출력을 했더니 바로 정상으로 나온 거예요. 얘는 수리가 마무리된 겁니다. 계속 풀이미지로 출력을 날리게 되면은 한 색깔에서 만납니다. 자, 이 장비는 출고시키지 않고 그대로 남겨뒀다고요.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라이브 방송 때 이 장비를 컨텐츠로 해서 한 번 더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